반갑습니다. 신앙 매뉴얼의 정찬도 목사입니다. 오늘의 질문은요, 성경은 왜 육십육 권일까입니다. 성경은 유기적으로 축자 완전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은 몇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구약은 삼십구 권, 신약은 이십칠 권입니다. 여러분, 성경이라는 명칭 자체가 십이 세기에 이르러서야 거룩한 책이라는 고유 명사로 불리기 시작했는데요. 이 성경이 그렇다면 왜 육십육 권만 우리의 정경으로 받아들일까요? 오늘 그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구약은 왜 삼십구 권일까요? 구약 삼십구 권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해서 그 내용과 범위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구약 성경의 정경화 과정도 연대적 차이가 나타나는데 창세기부터 여호수아, 그 율법서는요 비씨 오 세기에, 이사야부터 말라기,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까지 예언서는요 비씨 삼 세기 초에, 욥기와 욥기로부터 아가서 그 성문서는 에이디 일 세기에 정경화되었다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삼십구 권, 이 삼십구 권이 구약의 정경으로 확정된 때는요 에이디 구십 년에 얌니아 공의회의 결정에 따른 것이라 합니다. 다음으로 신약은 왜 이십칠 권일까요? 신약 성경의 정경화 과정도 연대적 차이가 있습니다. 최초로 신약 성경을 수집해가지고 축약된 목록을, 목록 그 자체를 제시한 사람이 누구인 줄 아십니까? 오리겐입니다. 그리고 최초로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 이십칠 권의 목록을 추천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에이디 삼백육십칠 년에 알렉산드리아의 감독 아타나시우스입니다. 그는요, 부활절 기념 편지에 신약 성경 이십칠 권의 목록을 우리 구원의 근거요, 정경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딱 그로부터 삼십 년 후에 에이디 삼백구십칠 년에 카르타고 공의회에서 이 이십칠 권이 구-, 교회에서 거룩한 성경으로 읽혀져야 한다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특별히 신약 성경은요, 그 책이 어떻게 정경 속에 들어갈 수 있는지 그 원칙이 있는데요. 정경화 원칙은 교회들이 받아들이느냐에 대한 보편성과 그 이 내용과 그 내용이 다른 성경과 일치하느냐에 대한 정통성과 예수님의 제자 여부에 대한 사도성이 정경화 원칙 세 가지로 구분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부터 에이디 백 년에 이르기까지 약 천오백 년 동안 다양한 사십 명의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되었는데요. 이 오랜 기간 동안 성경은 일관성 있게 하나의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지요. 여러분, 정리하여 말하면요, 성경 육십육 권이 정경이 된 사건은 사람이 인위적으로 짜집기하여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일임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육십육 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엄중하고 권위 있게 읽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